네, 반갑습니다. 비트토렌트가 작년 십이월 달까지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다가 현재 계속된 하락이 나오면서 다시 비상하기 위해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자, 우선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이 트론의 창시자이자 비트토렌트를 인수한 주인공, 바로 이 저스틴 선이 비트토렌트의 rebranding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과, 자, 어느 지점에서 다시 한번 이 반등을 해줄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, 자, 우선 이 집에서 혼자 혼매하시거나 이 투자에 좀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가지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. 자, 여기 차트를 보시면 제가 상승 신호, 하락 신호 이 두 가지를 좀 표시해 뒀는데, 이게 에이아이 자동매매 프로그램과 전문가용 보조지표인데요. 일 분봉부터 삼십 분봉, 한 시간, 네 시간 단위까지 설정이 가능하고, 이 알람이 뜨고 난 다음 매매하시면 단탄한 scalping 하시는 분들께는 필수적인 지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혼자서 끙끙 앓으셨던 분들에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. 저도 이렇게 지금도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인데요. 이 지표는 주식이나 선물, 외환, 채권, 옵션까지 다양하게 설정이 가능하고, 이 코인 투자 외에도 다양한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건데, 자, 그러면 이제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할지 이 고민할 필요도 없고, 그 최적의 타이밍을, 그 시간을 캐치할 수 있기 때문에 종목별로 다양하게 전략을 짤 수가 있겠습니다. 저도 사용하는 이 에이아이 자동매매 프로그램과 전문가용 보조지표 받아보셔서 손해없는 투자하시길 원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비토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차트를 보시면 최근까지 계속해서 하락이 나오고 있지만 이 상승했던 구간을 한번 보시면요. 이 비트토렌트가 한번 상승할 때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세게 올라주기 때문에 이 여러분들이 이월달, 삼월달 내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서 거기에 잘 대비하신다면 큰 수익 정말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최근에 비트토렌트의 씨이오이자 트론코인의 창시자 바로 저스틴 선이 굉장히 큰 발표를 앞두고 있다라고 좀 얘기를 했는데요. 비트토렌트 관련해서 굉장히 큰 발표를 한다고 했기 때문에 조만간 이 비트토렌트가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고 좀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래서 최근 나온 기사를 좀 전달해 드릴 텐데, 자, 보시면 최근에 저스틴 선이 이 트럼프 대통령 일가가 운영하고 있는 이 암호화폐 프로젝트에 무려 삼천만 달러나 투자를 하게 되면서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에 본격적으로 준비를 했었는데요. 자, 그런데 어떤 걸 준비했었느냐? 바로 이 트론코인과 비트토렌트 코인의 미국 내에서 이티에프 활동까지 염두에 두고 있고, 이 최근에 말씀드렸던 비트토렌트 코인의 액면 병합이라든가 혹은 호가 단위 변경이라든가 이런 rebranding에 대한 예고를 했기 때문에 조만간 이 비트토렌트 코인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보시면 지금 이 비트토렌트는 소수점 단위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. 이 영 점 영영일 원 단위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호가 단위를 변경하게 된다면 이 앞에 있는 소수점들을 전부 다 삭제해버리고 정확하게 이 일 원부터 다시 시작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그때가 되면 엄청난 시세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에 여러분들이 꼭 주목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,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조정 구간에서 절대 판매를 하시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지만 이월 달 내로, 이 삼월 달 내로 호재 발표가 나오게 되면 정말 엄청나게 큰 상승이 예상된다. 이걸 꼭 명심해 주셔야겠고요. 그리고 제가 좀 추가적인 호재까지 전달해 드리자면 최근에 저스틴 선이 진행한 인터뷰 내용까지 전해드릴 텐데요. 바로 이 비트토렌트로 역사상 처음으로 이 기존에 분산되어 있는 이 인프라를 중앙 집중식 인프라보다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이 방법을 찾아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비트토렌트가 최초로 기존 전송 속도보다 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까지 빠른 이 최대 즉 열 배나 빠른 방법을 개발해냈다라는 건데요. 자, 그래서 현재 지금 중국 정부에서도 이러한 전송 속도나 기술력을 가진 비트토렌트 코인을 이 디지털 위안화 시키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실제로 중국도 디지털 위안화에 뛰어들면서 안정성과 전송 속도가 뛰어난 이 중국 암호화폐, 이 비트토렌트 코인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고, 자, 이렇게만 된다면 기존 법정 통화와 일 대일 교환이 가능해지는 이 법정 디지털 화폐로 탈바꿈을 하게 되는 것인데요. 자, 그래서 결국에 일 위안 일 비티티 현재 이렇게만 된다면 일 위안이 현재 백구십 원 정도 하는데 이 비트토렌트가 지금 가격에서 일 위안까지 최소 천사백만 퍼센트가 폭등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러한 비트토렌트로 코인판 자체를 흔들겠다라고 발표한 저스틴 선의 비트토렌트 급등 정보, 제가 그 어떤 유튜브보다 더 정확하고 빠른 정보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치킨 항상 놓치지 말고 챙겨보시길 바라겠고요. 제가 실시간 차트 분석 및 투자 전략과 목표가까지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비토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이러한 정보들과 에이아이 자동매매 프로그램과 전문가용 보조지표까지 함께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구독, 좋아요 바라는 마음에 이런 모든 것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저는 영상 마무리하겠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